간조가 열 시 사십 분인가 그런데 오늘 좀 늦게 왔어.
열 시 몇 분이에요?
지금 열 시 한 이십 분 됐지. 간조 원래 한 시간 전에 와서 우리가 길을 보는데. 자, 얼른 들어가 봅시다. 얼른 오세요. 오늘 목표가 어떻게 됩니까?
어, 오늘은 홍합을 많이 캐는 거예요.
홍합을 좀 많이 캐볼까요? 그러려면 빨리 가보자. 동죽은 작은 건 살려주고.
오늘 백합!
봐봐. 백합인데 백합 새끼다.
짱. 아, 좀만 들고 가면, 아, 왜요?
그지? 백합 새끼 살려줘. 백합 새끼 살려줘야지.
들고 가면 안 돼요?
너 일단 그럼 조가통에
네. 어, 근데 이거 빼야죠.
그거 빼고 어, 보자. 야, 홍합이다. 홍합.
어? 어디요? 아빠 여기 또 홍합 있나 봐봐요.
홍합이지? 어, 찾아.
홍합 찾기 실시 시작.
여기 봐봐. 이렇게. 야, 야, 여기 다. 여기 봐봐.
홍합 있어요?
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이렇게 매달려 있는 거 있잖아. 알지, 너네들?
여기. 아, 아니다, 아니다.
얘 벌어졌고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여기, 여기, 여기. 홍합 여기.
야, 야, 야. 대박, 대박.
홍합 여기.
대박.
여기.
대박, 대박.
여기, 아빠 여기.
뜯어, 뜯어, 뜯어.
야, 너 약 먹.
뜯어. 뜯어.
약이요?
아이고. 뜯어. 주워. 봐봐. 껍데기 사이에 섭이 여기 딱 붙어 있죠? 여기 나 있고. 대박. 여보, 오늘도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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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대박, 대박. 자연산 섭.
아빠 근데 이건 뭐예요? 아빠 이건 뭐예요?
캐봐, 뭐.
뭐예요? 특이한데요?
굴 껍데기야.
가방 줄까방?
네.
현우 줘.
어. 저 그 백합도 두 개 캤어요.
백합이 오자마자 두 개가 있더라. 섭이 막 있어, 지금.
야, 빨리 산으로 가자.
어, 여기는, 여기는 일단 탐색.
머리카락
자, 섭 이거 다.
홍합이 뭐?
야, 벌써 씨발 오 분 만에.
머리카락 여기 여기 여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대박.
저 그물망에 넣을래요.
어, 잡아서 넣어.
아, 머리카락 날려.
여보, 이거 들고 물 좀 넣어. 오늘은 땅 파는 거 하지 말고.
아, 머리카락 날려주세요.
아, 오늘 물이 많이 빠진 날인데 장난이 아닙니다. 이거 봐봐.
뭘?
지금 너무 많아서 찍다가 자연산 홍합이 뜯다가 뜯다가 지쳤어요. 조가통이 가득 찼습니다.
저는 안 지쳤어요.
안 지쳤어요. 또 뜯어볼까? 야, 이거 다 홍합이야, 다. 다 홍합이야. 여기 봐봐. 아, 어휴, 아이고, 이 안에 새끼. 아, 이거는 깡이고. 여긴 다 뜯어가지고, 여기 봐봐. 이쪽이, 이거, 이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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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게, 이런 게 다 홍합입니다. 자연산 홍합. 여기도 아까 넣었다가 개한테 물렸는데, 어휴, 어휴, 어휴.
어, 개다, 개, 개.
개 조심해, 개.
어디? 여기.
이거 봐봐. 보면.
우와, 아빠 큰 개.
어, 진짜 개?
아빠 여기 여기. 개다 개.
아이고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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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아까.
아빠 여기.
자, 이게 다 자연산 홍합. 개 가서 잡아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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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나, 찾아, 찾아, 찾아.
개 잡아봐, 자기가.
나 아까 물렸는데? 어.
아, 그 장갑 끼고 한번.
박하지야, 박하지. 줘봐.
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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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다.
자, 개 한 마리 찍자. 어, 개다, 개다, 개다.
근데 얘는, 얘는 제법 가봐다 별거 없어.
네.
자, 너 도망가.
여기.
자,
나와가지고 진짜 신기했어요. 저는 이런 소라껍데기가 너무 좋았어요. 뭐래?
자연스럽게 해, 뭐.
소라껍데기 세 개 가져가야 해.
아이고. 저거 이거 좀 봐봐. 어. 야, 어딨어? 양파망. 저기도 있지? 어, 양파망 이리로 가져와. 이거 보세요. 자연산 섭입니다, 섭. 자연산 홍합. 이건 애들 고동 닦고, 아까 바지락도 있고.
그리고 이거 홍합. 아니 이거 꼬막.
홍합이 아니고 꼬막 새끼. 뭐 엄청납니다.
그, 그리고 봐봐요.
여기도 이렇게 많은데 조가통이 터지려고 해서 일부만 좀 나머지만 캐고 가자.
너무 좋아요. 여기 뭐 껍데기네. 여기에는 그 돌 밑에 보면 아주 신기한 그 생명체들이 많아요. 아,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가리비 껍데기도 있고.
야, 내 손바닥이 이렇게 됐어.
여, 이런 그 작은.